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 사제들에게. 이백이십구. 자비의 어머니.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사일 상파울루, 브라질. 이달 첫 토요일. 너는 또다시 이 광대한 대륙에서 가장 큰 나라에 와 있다. 나의 부름을 유심히 듣고 내 성심에 자신을 봉헌한 내 사랑하는 아들들과 다른 모든 이들과 함께 체나콜로 모임을 갖기 위해서이다. 교회는 티없는 내 성심에 자비로운 사랑이 베푸는 힘있는 도움을 갈수록 깨닫게 되리라. 나는 자비의 어머니다. 그래서 오늘날 내 원수가 다른 어디보다 더 손상을 입히고 더 심각한 황폐를 초래한 곳일수록 나의 현존을 더욱 강력히 드러내고자 한다. 그래서 나는 몹시 황폐해진 교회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간다. 부러진 꽃은 상한 데를 고쳐주고 말라 시들고 있는 꽃에는 새 생명을 주어 생기를 되찾게 하고 구부러진 꽃은 똑바로 일으켜 세워준다. 이 정원은 오로지 예수님의 사랑과 영광만을 위하여 활짝 꽃을 피우는 향기로운 곳이 되어야 하기에 나는 그 본연의 아름다움을 되돌려 주려고 애쓰고 있는 것이다. 내 원수가 교회를 쑥밭으로 만든 이곳 브라질에서도 나는 아낌없이 후하게 나의 자비를 베풀고자 한다. 그래서 불쌍한 아기인 너를 써서 내 자비로운 사랑의 표지로 삼아왔다. 너는 모든 이에게 이 엄마 마음에 대한 신뢰를 불러일으키도록 그 도구로 불린 사람이니 말이다. 너의 형제 사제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며 굳건해지게 하여라. 그들이 얼마나 괴로워하고 있는지 보아라. 버림받기나 한 듯 맥이 풀려 힘을 못 쓰고 있으니 흡사 목자 없는 양들 같다. 양들의 목자가 되도록 부름을 받은 그들이. 나는 예수님과 더불어 애정과 이해심이 깊은 목자가 되고자 한다. 그러니 내가 마련한 안전한 피난처, 곧 내 티없는 성심 안으로 들어와 나를 따르면서 너희가 겪고 있는 이 혼란기 속에서 방황하는 내 가련한 자녀들에게 빛과 힘을 가져다 주어라.
이 자녀들로 하여금 신앙으로 또 교황 및 그와 일치한 교계에 대한 온전한 순종으로 굳건해지게 하고 진리 안에서 다시 힘을 얻게 하여라. 그리고 티없는 내 성심에 진지하고 아낌없이 자신들을 봉헌하게 함으로써 그들 모두를 내게 맡겨라. 나는 서두르고 있다. 너희가 지금만큼 이 천상 엄마의 도움이 필요한 적은 없었기 때문이다. 그래서 너희를 통해 나를 드러내려는 것이다. 너희에게는 이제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다. 내가 지키며 보호해 줄 수 있도록 너희 모두 서둘러 이 자비의 어머니의 망토 아래로 들어오노라.